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천안학 특강, 천안의 범죄와 안전에 대해서 같이 공부할 두 번째 시간 함께 공부할 백석대학교 경찰학부 조용철 교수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천안에 대해서 천안이 가지고 있는 도시의 특성, 그리고 천안이 과연 범죄 도시인가, 천안이 정말로 다른 도시에 비해서 범죄가 있다면은 상대적으로 어느 정도 이 현황이 파악이 되는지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천안의 그러한 이 앞으로 개선해야 될 점들, 이러한 것들을 어떻게 안전한 도시로 발전을 시킬 것인가, 그리고 좀 더 안전한 도시를 위해서 어떤 범죄 예방 방법들을 도시에 적용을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천안은 사실 청년들이 많은 도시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청년의 사망률이 굉장히 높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천안은요, 충남 전체랑 비교를 해봤었을 때 의외로 다른 도시에 비해서는 청년층의 사망률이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닙니다. 그 이유는 뭐 여러 가지 있겠습니다만은 그 중에 하나는 바로 천안이라는 도시가 가지고 있는 특성 중에서 예를 들면은 즉 도시가 충남에 있는 타 시도에 비해서 안전한 도시 설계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즉 천안이라는 도시 자체는요, 천안 이 시 권역 내에 대학병원급 대형 병원이 이 2개 이상이 있고, 그 외에도 각종 교통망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혹시라도 사고를 당하거나 아니면 뭐 산업재해를 입는다거나 아니면은 뭐 갑자기 뭐 개인적으로 뭐 병이 생겨가지고서는 갑자기 뭐 쓰러진다거나 했었을 때도 즉시 가까운 병원으로 옮겨서 사망률을 떨어뜨리고 소생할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그리고 어떤 뭐 대형 사건 사고가 발생했다 하더라도 이 도시에 경찰서가 2개나 있고 순찰지구대나 파출소는 더 많기 때문에 아주 빠른 시간 내에 자기가 위험한 일을 당했었을 때 어떤 경찰로부터 소방으로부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이러한 제반 인프라가 잘 되어 있는 도시입니다. 우리가 전 시간에 봤었던 것처럼 천안은 수도권에 있는 도시를 제외하고 광역시를 제외하고서 일반 시도 중에서는 그렇죠, 두세 번째로 전국에서 큰 아주 대형 이 도시 중에 하나입니다. 결국 이런 20대 도시 중에 하나인 천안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인프라는 어떻게 보면 가장 위험한, 가장 치명적인 사망률을 낮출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그런 측면에서는 오히려 천안이 안전도시로서의 특징을 가지고 있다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실제 우리가 앞서서 봤었던 이 범죄 현황 건수는 어휴 뭐 그런 범죄가 일어난다고 그러면은 타 시도에 비해서 위험하다라고 하겠지만, 실제 조금만 데이터를 디테일하게 본다면, 즉 최근에 우리 이제 백석대학교 속해 있는 데가 동남구인데 이 동남경찰서 내에 있는 범죄 발생 및 범죄 발생 건수보다는 이 검거 건수를 한번 확인을 해보면은 실제 일어났었던 범죄 건수, 이 범죄 건수 중에 이렇게 강력 사건이라고 생각되는 건수들에 대해서는 해결률이 100%, 즉 범죄가 발생을 하면은 범죄가 타 시도에 비해서 혹시 조금 위험하게 발생한다 하더라도 그 범인을 확실하게 잡을 수 있는 제반 인프라가 구축이 되어 있고 그만큼 강력한 수사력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 성폭력 범죄라든가 아니면은 각종 폭력 범죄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이 검거 건수나 아니면은 검거율 자체가 타 시도에 비해서 높은 편이기 때문에 그만큼 천안이 가지고 있는 치안력의 인프라는 우리가 신뢰를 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절도 범죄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고 말씀드린 것처럼 교통의 요지인 특성 때문에 이러한 검거율 자체가 전국 평균이 50%보다 조금 낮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 경제범죄 중에서는 아주 작은 자전거 도난과 같은 이런 절도범죄에서부터 대형 범죄까지 같이 섞여져 있기 때문에 결국 절도범죄, 우리가 좀 재산상으로만 분명히 주의를 한다고 그러면 각종 사람에 대해서 발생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이 강력범죄들, 소위 말하는 살인, 강도, 성폭력, 각종 폭행 같은 폭행상해 같은 이런 폭력 행위들은 분명히 아주 높은 검거율이 확보된다. 그만큼 안전한 도시로서 우리가 신뢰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실제 이러한 검거율이 높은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천안은 아산과 함께 이 전체 도시를 통합 운영할 수 있는 통합 운영센터를 일찍이 조성을 해가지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이 천안권역, 아산을 포함을 해가지고서는 1000대가 넘는 공공용 CCTV가 곳곳에 설치가 돼 있어서 특히 우리가 앞서서 봤었던 이 각종 주택지역이라든가 산업단지 그리고 유흥가 같이 있는 이러한 지역에 공공 CCTV가 아주 높은 해상도를 가지고 있는 CCTV가 이미 굉장히 잘 설치가 되어 있는 도시 인프라가 구축이 되어 있고요. 최근에는 이러한 도시 인프라에 이렇게 신고가 나면은 신고가 있을 경우 또 내지는 사람들이 안심벨을 눌렀을 경우에 이 길거리에 보면 안심벨이 있습니다. 이 안심벨이 바로 이 도시 지도에 그 GPS로 표시가 돼서 표시된 그 지역으로 가장 가까운 곳에 배차되어 있는 순찰차나 소방 인력들이 현장에 빠른 시간에 도착할 수 있도록, 심지어는 그 순찰차와 도시통합센터가 직접 다이렉트로 연결이 돼서 그 인근 지역에 있는 교통상황까지 안내를 해주면서 단 1분 1초라도 빨리 도착할 수 있는 이러한 시스템이 갖춰져 있는 전국의 몇 안 되는 도시 중에 하나입니다. 최근에는 이 도시를 순찰하는 방법 중에 열 분포 지도를 확인할 수 있는 드론 순찰대까지 함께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시도의 벤치마킹 사례가 될 정도로 천안은 안전한 도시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이런 각종 데이터들은 천안시 곳곳에 설치되어 있는 각종 CCTV들이 실시간으로 24시간 끊임없이 앞서 우리가 살펴본 도시 통합운영센터에 실시간으로 보고가 되고 있고, 또한 이렇게 차량에 이동하면서 촬영되는 CCTV 정보도 실시간으로 여기에 모아지고 있습니다. 여기 도시통합운영센터의 방범 CCTV 이 컨트롤 타워는 24시간 4교대로 운영을 하면서 이 도시의 안전을 유지를 하고 있고요. 당연히 우리 백석대학교가 있는 이 안소동 인근 지역과 여러분들이 많이 방문하고 있는 이 천안 터미널 주변에 있는 그 유흥가나 아니면 그 번화가 지역에도 공공용 CCTV를 통해서 많은 정보를 실시간으로 경찰과 시에서 스크린하고 있습니다. 결국 여러분들이 혹시 주변에서 어떤 사건 사고가 있었을 경우에 내가 안심벨을 눌렀을 경우 아니면 112 신고를 했었을 경우에 바로 다이렉트로 우리가 경찰과 소방의 도움을 받을 수 있고요. 실제 사건이 일어나게 되면은 만약에 편의점에서 일어나게 되면은 긴급벨을 누름을 해서 바로 경찰이 도착을 해서 그 자리에서 사건의 개요를 확인을 하고 만약에 범인이 인근에 있다라고 하면은 인상착의 등을 확인을 해서 또 여기에 있는 개인용 CCTV 자료를 확인을 해서 현재 입고 있는 옷이라든가 특징이라든가 손에 들고 있는 가방의 특징이라든가 차량의 특징이라든가 이런 거를 확인을 해서 앞서서 말씀드렸던 이 도시통합운영센터에 뭐 해당되는 인상착의를 이야기를 하면은 최근에는 AI 시스템으로 모든 시스템 자체가 뭐 붉은색 이 상의를 입은 사람 아니면 차량의 차번호가 있는 경우에 차번호를 입력하면은 도시가 실시간으로 찍히고 있는 이 차량 번호 중에서 직접 영화의 한 장면처럼 발견해가지고 그 차량의 위치와 인상착의의 위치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이러한 시스템이 이미 완비가 되어 있습니다. 결국 이러한 안전도시로서의 시스템이 거의 완벽하게 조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많은 다양한 도시들이 이 천안에서 구축해 놓은 이러한 각종 CCTV 시스템 그리고 이동형 드론이라든가 차량의 시스템 이런 것들을 국내외에 소개하고 있는 대표적인 자료로 볼 수 있겠습니다. 최근에는 이 민간에 있는 사람들하고도 협력을 해서 예를 들어서 백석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백석대학교에 있는 학생회라든가 아니면 경찰행정학과 학생들이 자원봉사 활동의 일환으로 해서 이 도시 지역, 이 학교 지역 주변을 또 원룸 지역 주변을 자율방범 순찰을 한다라든가 또 이렇게 드론이 민간 경비 업체와 서로 협력을 해서 민간 경비 업체가 대학 캠퍼스를 촬영을 했었던 이 정보를 이 범죄 예방을 할 수 있는 범죄 지도로 같이 활용을 하는 거.
또 이렇게 젊은 사람들이 많이 방문하고 주말에 많이 방문하는 마트 같은데 순찰 장소를 추천받아서 이 지역을 집중적으로 순찰을 더 증가를 시켜서 자연스럽게 시민들의 안전을 도모하는 이러한 이 혹시라도 있을지 모르는 사각지대를 끊임없이 보완하고자 하는 노력을 천안과 천안에 있는 경찰, 각종 공공기관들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천안이 가지고 있는 새로운 특징, 우리가 전 시간에는 천안이 청년도시로서의 특징을 이야기했었는데 이제는 천안이 산업도시로서의 특징 중에 하나인, 즉 외국인 근로자들이 많이 유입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저렇게 외국인 대상으로 별도의 외국인 대상 방범 활동을 별도로 한다라든가, 또 천안도 도농 통합지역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천안시지만 시임에도 불구하고 읍면 지역이 있습니다. 이 읍면 지역에 있는 노인이라든가 또 대학가가 많기 때문에 대학가 주변에 여성 화장실이라든가 이런 데에 특색을 맞춰서 이러한 특별한 방범 순찰과 경찰의 노력들도 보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결국 천안이라는 도시는 우리가 전 시간에 봤었던 것처럼 도시적인 특징들을 가지고 혹시 타 시도에 비해서 높을지 모르는 각종 범죄 지표들에 대해서 시민들이 우려는 하고 있지만 이에 대해서 이 숙제를 우리가 해결한다라는 마음으로 끊임없이 보완책들을 잘 구비를 하고 있고, 그래서 안전한 도시, 즉 범죄 예방 도시로 점차 거듭나고 있습니다. 실제 경찰이 신고를 했었을 경우에 가장 빨리 도착하는 거, 물론 가까운 순찰차가 있겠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CCTV를 통해서 우리가 신고를 받고 CCTV를 통해서 직접 AI가 그 어떠한 움직임을 파악을 하고 파악된 움직임을 통해서 경찰한테 신고를 한다 그러면 신고된 경찰이 현장에 출동하는 데는 실제 한 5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아무리 도농 지역에서 농촌 지역이라 하더라도 10분이나 15분 내에는 경찰이 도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안전한 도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설령 만약에 CCTV로 AI로 우리가 파악됐었던 인상착의 또 내지는 그 자리를 벗어나서 지금 범인이 도주 중 내지는 범인을 검거할 수 없는, 즉 수사를 통해서만 범인을 검거해야 되는 상황이라 한다 하더라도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 주변에는 워낙 많은 CCTV가 실내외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설치된 CCTV의 데이터를 가지고 충분히 범죄를 사전에 막지 못했다 하더라도 사후에 수사를 통해서 검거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게 바로 도시의 특성입니다. 만약에 이렇게 도시 곳곳에 CCTV가 설치가 되어 있지 않고 또 실내에 CCTV가 민간용 CCTV라도 설치가 되어 있지 않았다 그러면은 사건이 일어나고 난 다음에 증거를 확보하는데, 즉 범인을 잡는 데 있어서 너무나 힘든 것이 사실입니다.
또 이제는 이 공공용 CCTV 같은 경우에는 AI 기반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거의 현장 대응까지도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도시가 가지고 있는 인프라를 안전도시, 범죄 예방 도시로 점점 집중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최근에는 잘 아시는 것처럼 웬만한 차량에는 거의 대부분 차량용 내비게이션과 함께 저렇게 차량용 블랙박스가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만약에 누군가 집 안에서 발생한 일이라고 그러면은 별도의 신고가 있지 않는 이상, 그래서 우리가 앞서서 봤었던 것처럼 가정폭력 사건이라든가 아니면은 연인 간에 있었던 뭐 폭력 사건 같은 경우에는 실내에 있었던 같은 경우에는 적발되기가 쉽지 않지만, 사실상 이 공공 섹터 내에서 발생하는 이러한 도로상 골목에서 발생했었던 일들은 우리가 CCTV가 없는 지역이라 하더라도 차량이 있으면은 차량에 설치되어 있는 차량용 블랙박스 정보를 가지고 우리가 최근에는 굉장히 수사와 관련돼서 많은 도움을 받고 그만큼 검거율이 높습니다. 검거율이 높다라는 보고가 있습니다. 따라서 앞서 우리가 봤었던 것처럼 실제 천안이 타 시도에 비해서 범죄율이 좀 높을 수는 있지만, 교통의 요지이고 산업도시이고 젊은 사람들이 있어서 높을 수는 있지만 도시의 인프라가 그만큼 잘 갖춰져 있고 이렇게 차량용 블랙박스를 포함한 어떠한 검거를 할 수 있는 제반 여건들이 너무나 좋은 도시이기 때문에 발생한 범죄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검거를 하고 사건을 해결할 수 있는 이러한 이 신뢰를 믿음을 가질 수 있다라고 보겠습니다. 즉 도로에 주차되어 있는, 주차장에 주차되어 있는 저렇게 수없이 많은 차량들이 모두 다 증거의 자료로서 활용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범죄 예방 도시로서의 천안, 앞으로 안전한 도시로서의 천안은 도시가 가지고 있는 이점을 잘 살려서 충분히 안전도시로 조성할 수 있을 걸로 생각을 합니다. 게다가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나라는 전 국민이 이미 고등학교 때, 이 고등학교 3학년 때 이 주민등록증을 만들어서 전 국민이 지문을 등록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헐리우드 영화라든가 뭐 미드나 이런 데에서 사건이 일어났었을 경우에 범인을 잡지 못해가지고 안절부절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각종 이 지문이라든가 뭐 심지어는 쪽지문처럼 지문의 일부만 가지고 있어도 그 사람을 검거를 할 수 있고, 특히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들어오면서 모두 다 외국인이 국내에서 근로를 하기 위해서 모두 다 지문 날인을 했기 때문에 외국인 범죄도 밀입국이 아닌 이상은 발생을 했었을 경우에 이 외국인 범죄자를 잡는데 충분히 우리의 국가의 수사력이 이 지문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해서 수사력이 미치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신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 아동들까지도 모두 다 지문 등록을 하는 추세, 그래서 실종 아동 예방의 일환으로서 직접 경찰관이 어린이집이라든가 유치원이라든가 뭐 아니면은 뭐 백화점이나 쇼핑센터에 이런 이벤트성으로라도 아이의 지문을 등록을 해서 실종 아동 또 내지는 그럴 리는 없겠지만 혹시 미성년자들 중에서 어떤 범죄를 저질렀는데 여기에 남아있던 지문이나 쪽지문을 가지고 이 가해 학생의 가해 청소년의 신원을 확인을 하는 이러한 자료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결국 우리가 가지고 있는 국가의 이런 지문 정보에 대한 인프라, 그리고 방금 우리가 봤었던 것처럼 어떤 CCTV를 포함한 각종 이 디지털 정보의 인프라, 이거를 바탕으로 해서 도시가 안전한 도시로 점점 발전할 수 있을 걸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 CPTED라는 범죄 예방 디자인, 이 환경 설계를 위한 범죄 예방 디자인이 최근에는 도시 설계의 아주 중요한 핵심 가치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특히 어떤 자연적인 감시로 은폐 장소를 최소화시키고 외부인과 이 부적절한 사람들이 출입 통제를 적절하게 나눠서 기분 나쁘지 않게 서로 통로를 다르게 하는 이런 접근 통제 방법, 그 외에도 공간의 책임성이나 준법 의식을 강화시킬 수 있는 영역성의 강화라든가 자연감시와 다양한 활동들을 함께 유기적으로 연계하는 활동의 활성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지속적으로 이러한 환경 유지를 하는 유지관리, 이러한 것들이 시스템화돼서 최근에는 감시, 접근 통제, 그리고 공동체의 근린 교류를 강화하는 CPTED가 도시 설계에 아주 중요한, 특히 범죄 예방 도시의 중요한 가치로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천안도 이러한 각종 도시 설계의 기본 이 원칙인 CPTED를 많이 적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도시 지역에 있는 각종 이 범죄 예방과 관련되어 있는 인프라, 그래서 방범용 거울이라든가 비상벨이라든가 방범용 CCTV라든가 도로 안내 표지라든가 이러한 것들도 적용하고 있고요. 심지어는 일반 아파트 같은 경우에도 필로티 공간이 죽은 공간으로 사용됐었는데 이런 공간을 사람들이 많이 모일 수 있는 평상을 만든다라든가 아니면 운동기구나 아니면은 밝은 조명을 통해 가지고 사람들의 왕래가 잦은 이러한 도로로 설계하는 환경 설계 디자인이 많이 보급이 되고 있습니다. 주차장 또한 과거하고는 다르게 과거에는 주차장은 굉장히 어두운 공간, 버린 공간이었는데 이런 공간을 밝은 공간으로 바꿔서 이 사람들이 심리적으로 안전하다라는 느낌을 가질 수 있도록 하고요. 비상계단 같은 경우도 사람들이 많이 이용을 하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좀 지저분하고 왠지 방문하기가 꺼려하는, 가급적 피하고 싶은 통로가 아니라 이렇게 창문을 내고 밖에서도 볼 수 있는 이러한 공간으로 해서 개방성을 강화하면서 자연스럽게 자연스러운 감시가 될 수 있는 공간으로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천안은 과연 이러한 범죄 예방 도시로서의 이 CPTED, 이 CPT들을 어떻게 활용을 하고 있을까요? 일단 천안시에서는 지금 현재 우리가 도시를 좀 더 안전한 도시로 디자인하기 위해서 어떤 과거의 원도심 지역이라든가 또 이 공가나 폐가가 있는 지역, 그리고 단독주택이라든가 밀집지역이 있는 단독주택이나 단독주택 밀집지역, 이런 지역 같은 경우에는 범죄 예방 디자인으로 해서 사람들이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이러한 환경 설계를 통한 범죄 예방 디자인을 강화를 하고 있는 추세고요. 그 외에도 어떠한 이 공공성을 강화하기 위해서 공공성이 있는 공간에, 그래서 아동 보육시설이라든가 노인시설, 장애인시설처럼 사회적 약자들을 위한 유니버설 디자인, 더 나아가서 시민 모두가 함께 누릴 수 있는 서비스 디자인까지 새로운 천안의 도시설계 디자인으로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지금 보셨던 이 CPTED 디자인을 직접 이 적용을 해가지고 각종 CCTV를 설치를 하고 신고 도우미를 할 수 있는 비상벨을 설치를 하고, 그 외에 로고라든가 아니면은 이 LED 보안 등이라든가 각종 생활 쓰레기 관리, 그 외에도 공가나 폐가를 정기적으로 관리를 하는 거, 각종 이 골목 안전과 관련되어 있는 시설물을 설치하는 것까지 다양한 것들을 이렇게 특정 지역을 순차대로 해서 범죄 예방 디자인 CPTED 사업을 예산을 확보를 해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이렇게 우리가 밤이 되면 야간에 안전하게 우리가 이 지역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항상 지켜보고 있다는 로고젝터라든가 안심거울, 방범용 CCTV, 그리고 그 외에도 각종 이 LED 등이라든가 신고 번호, 공가나 폐가에 접근할 수 없는 이러한 펜스, 이러한 것들을 설치하면서 자연스럽게 도시의 환경을 조금씩 조금씩 더 안전한 도시, 범죄 예방을 할 수 있는 도시로 디자인을 바꾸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러한 이 도시의 발전은 우리가 직접 누리는 생활 속에서도 많이 느낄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면은 천안에서 많은 사람들이 여가를 즐기고 있는 이러한 산책로라든가 이러한 곳에 이렇게 안전하게 자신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는, 그래서 뭐 범죄 피해도 범죄 피해지만 혹시라도 운동 중에 누군가 쓰러진 사람이 있거나 아니면 긴급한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을 때 바로 신고를 하게 되면은 우리가 앞서서 봤었던 도시통합운영센터와 연결되어 있는 이 각종 데이터를 바탕으로 해서 가장 가까운 지역에 있는 순찰차를 파견할 수 있는, 그래서 긴급하게 어떤 도움을 주고, 또 인근에 말씀드린 것처럼 대형 병원들이 2개 이상이나 있기 때문에 이 병원으로 해서 응급하게 대형 수술도 가능한 이러한 도시적인 인프라를 최대한 활용을 해서 안전한 도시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특히 이러한 신고 번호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이러한 신고 번호가 항상 내 위치나 아니면은 내가 긴급할 때 누를 수 있는 비상벨이 있다라는 것을 평상시에 잘 관심을 가지고 여러분들도 우리 주변에서 확인을 한다면 여러분들이 직접 천안에 살건 아니면 천안이 아니라 다른 도시에 살고 있다 하더라도 마치 우리가 어떤 건물에 들어가서 뭐 비상 출입구라든가 아니면 소화전의 위치를 확인하는 것처럼 자신의 안전을 스스로 지킬 필요가 있는 이러한 개인적인 노력도 도시를 안전하게 만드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사실 자기가 직접 신고를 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요즘같이 어떤 뭐 사람들의 모임이 점차 많아지고 아니면은 이 밤늦게 뭐 이렇게 술자리가 있어가지고서는 너무 과음한 사람 같은 경우에 뭐 도로에 쓰러져 있다라거나 버스 정류장에 누워 있다라거나 라고 했었을 경우에는 범죄 피해 우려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경찰이 와서 누군가 도와주기를 그냥 마냥 기다리는 게 아니라 직접 여러분들이 신고를 하는 이런 주변 이웃의 도움도 도시를 안전하게 만드는 방법 중에 하나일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 112 신고를 뭐 해본 친구들도 있겠고요. 아직 하지 않은 친구, 한 번도 그냥 알고만 있지 한 번도 눌러보지 않은 친구들도 있을 텐데, 앞서 우리가 봤었던 것처럼 누군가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을 경우에는 112 신고를 해서 긴급하게 와서 누군가 경찰이 도와줬으면 좋겠다라고 신고를 하면은 당연히 앞서 봤었던 이런 시스템을 통해 가지고서는 가까운 곳에, 특히 천안 같은 경우에는 도시지역이기 때문에 5분 이내로 경찰이 현장에 출동을 해서 그 사람을 도와줄 수가 있습니다. 또 최근에는 경찰의 112 신고 시스템도 굉장히 많이 바뀌어서 반드시 구두로만, 즉 말로만 신고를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간단한 수신호라든가 아니면은 뭐 이 문자로라도 충분히 신호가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직접 전화를 해서 주변에 도움이 필요할 경우에 이 주변에 여러분들이 눈에 보이지 않는 천사로서 이 안전한 도시를 만드는데 이 일익을 할 수 있는 이러한 기회가 있기를 바랍니다. 사실 잘 아시는 것처럼 한국은 뭐 이렇게 커피숍에 직접 자기가 핸드폰이나 노트북을 놓고 잠깐 화장실에 갔다 온다 하더라도 이 어느 도시, 전 세계는 어느 도시보다도 안전한 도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안전한 도시가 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내가 이 도시에서, 내가 활용하고 있는 이 공간에서 범죄 피해를 당하지 않을 거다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또 우리 주변 사람들에 대한 신뢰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앞서서 오늘 많이 봤었던 각종 뭐 경찰의 시스템이라든가 도시의 인프라라든가 아니면 각종 범죄 예방과 관련된 디자인이라든가 새롭게 도시가 발전하면서 도시가 가지고 있는 사각지대를 끊임없이 개선해 나가는 이런 노력도 필요하지만, 우리가 오늘 강의를 정리를 하면서 실제 여러분들이 가장 주변에서 중요한 안전도시를 만들 수 있는 이 자원이다, 내 스스로가 자원이다라는 생각으로 혹시 위험한 일이 있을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직접 신고도 해주고 또 혹은 여러분들이 주변 사람들을 그만큼 신뢰하는 것만큼 우리 사회가 긍정적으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에너지가 있다라는 것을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 천안이라는 도시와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 대한 관심을 가져준다면 충분히 천안이라는 도시가 어제보다는 오늘이, 오늘보다는 내일이 안전한 도시, 범죄를 예방할 수 있는 도시로 거듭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두 타임에 걸쳐서 여러분들 함께 천안의 범죄와 안전에 대해서 같이 한번 공부해 보셨는데요. 더 궁금한 점이 있으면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이메일이나 아니면 게시판을 통해서 문의를 해 주시고요. 안전한 도시에 여러분이 함께 참여하는 시민이 되기를 기원하면서 천안특강, 천안의 범죄와 안전에 대한 이야기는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